12개.
있다고 하면은 제가 좀 더 빡세게 넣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혹시 일영 선수 한 거 보셨나요?
네.
혹시 좀 많이 넣을 자신 있으신지.
그거보다 많이가 아니고 70개 이상 넣겠다는 마인드로 임할 생각입니다. 75개.
75요? 병주 형 80개? <laughs> 워낙 슛 좋아가지고 제가 열심히 옆에서 볼 잡아주면서 넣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네.
예.
지금 바로? 아니면은?
아, 지금 하나만 던지고 갈게, 하나만. 아, 시작할걸, 씨. 도전!
1에 1 2 2 3 3
아, 오는 거 놔둬, 오는 거 놔둬.
4 4. 좋다.
조용히 해.
이러면 안 들어간다니까. 오 6 6 7 7
아! 한 구역에 5개 정도만 넣으면 되는 거냐.
9 7
맞다. 와, 나 큰일 났다.
17 11 8 15 10 10 15 12
아유, 씨.
16에 12 17에 13 18에 14 19에 15
아유.
20 15. 오케이.
아, 웨이트를 씨, 너무 빡세게 했어. 이렇게 밀밥 깔고 성공하기.
1 1 2 2 3 3 4 4. 솔직히 패스가 지리긴 하다.
아, 조용히 해, 씨, 아이씨.
<laughs> 오, 솔직히 패스가 너무 입 맞춰 껴가지고.
아, 그렇긴 한데, 알아. 나도 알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끝나고 내가 다 말하려 그랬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빈이가 좋아서. 아이, 조용히 해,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아유, 진짜 너 때문에, 씨.
7 7 9 8. 와, 좋다.
아우, 짧아.
18 11 9
아유, 씨. 맞다. 아, 몇 개고?
17. 몇 개 썼죠? 18개째. 18, 14. 19, 15. 20, 16.
아유, 났다, 났다, 났다.
이 페이스면 80개.
지금 좋다, 지금. 1, 1.
아, 맞다.
3, 2. 5, 2.
큰일 났구만.
7, 2.
7이?
네.
아,
탑에서 살짝 주춤하네. 8, 3. 14. 15. 16. 13,
아유, 씨. 이건 뭐 욕할 수도 없고.
20, 10.
와, 씨.
다 넣으면 돼, 다 넣으면 돼.
아유.
12, 10.
에라이, 씨.
13, 13, 13, 14, 14, 12, 15, 12, 15, 12, 13, 17, 14, 18, 15, 19, 16. 여기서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아유, 씨. 야이, 씨.
1, 0.
아유.
11, 8. 12, 9. 13, 20.
조금 힘들구만.
다 왔다. 14, 21. 15, 11, 15, 12, 17, 13, 18, 14, 19, 15,
아유, 씨.
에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몇 개죠? 74개죠? 74개인 것 같아요.
아, 이게 편집이 없네. 아, 다이렉트로 가니까 내가 뭔가 욕을 하려고 해도. 아, 그래서 형빈이가 패스를 진짜 정말 잘 줘가지고 잘 넣을 수 있어요. top에서 네가 패스를 좀 못 줬어. 아니, 애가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그냥 막 이렇게 주더라고. 원래
My best, my best. 아, 확실히 근데 볼 잡는 게 편하더라고요. 계속 들어가니까. 저는 별로 안 힘들었어요, 하나도.
다음에 더 몸 좋을 때 한다면 몇 개 정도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아, 다음에는 무조건 80개죠. 컨디션 유지를 그때까지 잘하고 있겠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